4월 29일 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초대 우주항공청장에 윤영빈 서울대 항공우주공학과 교수를, 1급인 우주항공임무본부장에는 존 리 전 미국 항공우주국 본부장을 내정했습니다. 성태윤 대통령 정책실장은 오늘 오후 용산 대통령실 브리핑에서 다음 달 27일 출범하는 우주항공청 고위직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인선을 진행하며 업계 최고 전문가들을 주요 직위에 내정한 만큼 우주항공청이 성공적으로 출범해 우리나라 우주항공산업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해달라고 당부했다고 성 실장은 전했습니다. 4월 30일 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공군 제3훈련비행단 제213 비행교육대대가 25만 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단일 비행대대로 역대 최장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으로 41년에 걸쳐 세운 기록입니다. 213 비행교육대대는 2015년 21만 시간, 2022년 24만 시간 달성 등 무사고 비행 기록을 꾸준히 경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1977년 창설된 이 부대는 1983년 8월 미 공군의 T-37 훈련기를 도입해 21년간 12만 3천 시간의 무사고 비행을 했으며 2004년 6월부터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든 KT-1 훈련기를 운용하며 19년 10개월간 12만 7천 시간의 무사고 비행을 기록했습니다. 5월 1일 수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서울대 의과대학과 서울대병원 교수들이 오는 30일부터 주 1회 휴진에 들어갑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서울대병원 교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오후 총회를 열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또 서울 아산병원 등에서 진료하는 울산대 의과대학 소속 교수들도 오는 25일부터 사직합니다. 진료과의 사정에 따라 당장 병원을 그만두지 못하는 교수들은 다음 달 3일부터 주 1회 휴진합니다. 5월 2일 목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오늘 경비함정 도입 과정에서 뇌물을 챙긴 혐의를 받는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를 진행한 뒤 다툼의 여지가 있고 방어권 보장이 필요하다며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김 전 청장이 이미 퇴직해 관련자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염려가 적은 점과 관련 사건에 대한 법원의 재판 진행 경과 및 그 출석 상황, 현재까지의 증거 수집 관계 등을 감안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전 청장과 함께 뇌물수수 혐의를 받는 이모 전 해경 장비기획과장도 주거가 일정하고 수사에 임하는 태도 등을 볼 때 증거인멸 염려를 인정하기 어렵다는 이유 등으로 구속을 피했습니다. 5월 3일 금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엔화 가치가 일본 외환당국의 잇따른 구두 개입에도 연일 추락하며 다시 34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NHK는 미국 경제가 견조하다는 인식이 확산하면서 미국의 조기 금리 인하 관측이 후퇴하고 있고 미일 양국 금리차가 부각돼 달러를 사는 움직임이 강해졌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당국자들은 시장 개입에 나설 수도 있다는 식의 구두 개입 발언을 반복해왔지만 엔화 약세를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5월 4일 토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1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전분기보다 1.3% 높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1분기 성장률을 부문별로 보면 민간 소비가 의류 및 음식 숙박 등에서 모두 늘어 0.8% 증가했습니다. 정부 소비도 0.7% 증가했고 건설 투자도 건설과 토목건설이 모두 늘어 2.7% 증가했지만 설비 투자는 운송장비가 줄어 0.8% 감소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농림어업이 재배업을 중심으로 3.1% 줄었고 제조업과 건설업은 각각 1.2%, 4.8% 늘었습니다. 5월 5일 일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SK하이닉스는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2조 8,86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흑자 전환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공시했습니다. 매출은 12조 4,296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144.3% 증가했는데 역대 1분기 매출 기준 최대 규모입니다. SK하이닉스는 HBM 등 AI 메모리 기술을 바탕으로 AI 서버용 제품 판매량이 늘었다면서 프리미엄 제품 판매 비중이 확대되고 평균 판매 단가가 상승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설명했습니다.